오스만 제국의 흥망성쇠. 안녕하세요. 역사와 지리에 관심이 많은 화이트보드입니다. 오늘은 유럽과 아시아를 연결하는 길목에 위치한 튀르키예라는 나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튀르키예는 1950년 한국전쟁에 참전하여 대한민국과 형제의 나라라고 불릴 정도로 친근하고 밀접한 관계의 나라입니다. 해외여행을 가시는 분들 중에는 튀르키예의 유구한 역사적, 문화적 특징에 관심을 갖고 방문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튀르키예의 역사와 문화, 생활 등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새로운 나라, 오랜 역사. 여러분이 100번째 생일을 맞이한다고 상상해보세요. 정말 큰 의미가 있는 날이겠죠? 2023년 10월 29일 튀르키예 공화국이 바로 그런 특별한 순간을 맞이했습니다. 1923년 공식적으로 설립된 이후 100주년을 기념한 것입니다. 하지만 튀르키예의 역사는 단순히 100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는 것이 아닙니다. 현대 튀르키예가 등장하기 전 이 지역에는 오토만 제국이 존재했습니다. 이 거대한 제국은 중동, 북아프리카, 동유럽의 넓은 지역을 600년 이상 통치한 강력한 왕국이었습니다. 세계 역사상 가장 강력한 제국 중 하나였죠. 그렇다면 오스만 제국은 어떻게 강대국으로 성장했을까요? 그리고 결국 왜 사라지게 되었을까요? 이제 그 놀라운 이야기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튀르크 민족의 여정. 오스만 제국이 어떻게 탄생했는지를 이해하려면 과거로 아주 멀리 거슬러 올라가야 합니다. 튀르크 민족은 원래 현재의 몽골, 러시아, 카자흐스탄 근처의 동북아시아 지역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수세기 동안 그들은 광활한 유라시아 초원지대를 지나 서쪽으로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10세기경 오구즈 튀르크라는 집단이 카스피해와 아랄해 근처에 정착했습니다. 이들 중 한 지도자인 셀주크는 자신의 부족에서 독립하여 새로운 왕조를 세우기로 결심했습니다. 그의 후손들은 셀주크 제국을 건설했고 페르시아 지역으로 확장하며 페르시아 문화와 이슬람교를 받아들였습니다. 11세기경 셀주크족은 아나톨리아까지 도달하여 강력한 비잔틴 제국과 충돌하게 됩니다. 1071년 역사적으로 유명한 만지케르트 전투에서 셀주크군은 비잔틴군을 대파하였고 이를 계기로 아나톨리아 지역에서 튀르크족의 지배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셀주크 제국은 쇠퇴하고 여러 개의 작은 튀르크 왕국들로 분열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작은 국가들 중 하나가 훗날 거대한 제국으로 성장하게 됩니다. 바로 오스만 제국입니다. 오스만 제국의 탄생. 오스만이라는 이름의 지도자는 14세기 초반 아나톨리아 북서부의 작은 튀르크 부족을 이끌고 있었습니다. 그는 영토 확장을 시작했으며 그의 추종자들은 그의 이름을 따서 오스만인이라고 불리게 되었습니다. 그 후 100년 동안 오스만인들은 점점 더 많은 영토를 정복했고 특히 약해져가는 비잔틴 제국의 영토를 차지했습니다. 1331년 그들은 니케아를 점령했고 1369년 아드리아노폴리스를 정복하여 일시적인 수도로 삼았습니다. 하지만 오스만 제국의 궁극적인 목표는 아직 남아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비잔틴 제국의 수도 콘스탄티노플 정복이었습니다. 이 고대 도시는 세계에서 가장 중요한 요새 중 하나였습니다. 콘스탄티노플 함락, 제국의 시작. 1451년 젊고 야심찬 오스만 지도자인 메흐메트 2세, 정복자 메흐메트가 술탄이 되었습니다. 그는 오스만 제국이 아직 이루지 못한 꿈, 콘스탄티노플 정복을 목표로 삼았습니다. 1453년 4월 오스만 군대는 거대한 대포와 수천 명의 병사를 동원해 도시를 포위했습니다. 7주간의 공격 끝에 5월 29일 결국 오스만군은 성벽을 돌파했습니다. 비잔틴 제국의 마지막 황제 콘스탄티누스 11세는 최후까지 도시를 지키다 전사하였고 콘스탄티노플은 마침내 오스만 제국의 손에 넘어갔습니다. 이 사건은 비잔틴 제국의 공식적인 종말을 의미했으며 동시에 오스만 제국의 황금기가 시작되었음을 알리는 신호탄이었습니다. 이제 콘스탄티노플은 오스만 제국의 수도가 되었고 이름도 이스탄불로 변경되었습니다. 또한 메흐메트 2세는 기독교 성당이었던 성소피아를 이슬람 모스크로 개조하며 제국의 힘을 과시했습니다. 오스만 제국의 전성기. 오스만인들은 콘스탄티노플 점령 이후에도 세력 확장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다음 100년 동안 그들은 그리스, 발칸 반도, 북아프리카, 중동 지역까지 진출했습니다. 가장 유명한 오스만 술탄 중 한 명은 위대한 술탄으로 불린 슐레이만 대제입니다. 그의 통치 기간 동안 오스만 제국은 헝가리 대부분을 정복하고 1529년 비엔나 문턱까지 진격했습니다. 북아프리카와 동지중해 대부분을 장악했습니다. 그들은 예니체리라 불리는 정예 군인들로 이루어진 강력한 군대를 보유했습니다.
이 시기 오스만 제국은 세계에서 가장 부유하고 강력한 국가 중 하나였지만 어떤 제국도 영원히 지속되지는 않았습니다. 오스만 제국의 점진적 쇠퇴. 오랜 번영 이후 오스만 제국의 위기가 닥치기 시작했습니다. 무역로가 대서양 중심으로 바뀌면서 경제가 약화되었습니다. 스페인, 오스트리아 같은 유럽 국가들이 오스만 제국의 확장을 저지하기 시작했습니다. 1571년 레판토 해전, 1683년 비엔나 전투에서 패배하면서 군사적 힘이 약화되었습니다. 게다가 많은 술탄들이 나태하고 부패하여 제대로 된 통치를 하지 못했습니다. 결국 19세기경 오스만 제국은 너무 약해져서 유럽 열강들 사이에서 유럽의 병자라고 불리게 되었습니다. 오스만 제국의 몰락과 튀르키예 공화국의 탄생. 20세기 초 오스만 제국 내에서 민족주의 운동이 확산되었습니다. 많은 지역이 독립을 원하며 제국을 떠났고 제국의 붕괴가 가속화되었습니다. 1차 세계대전에서 패배한 후 1922년 오스만 제국은 공식적으로 해체되었습니다. 무스타파 케말 아타튀르크가 새로운 튀르키예 공화국을 건설하며 1923년 튀르키예가 독립국가로 거듭났습니다. 수도도 이스탄불에서 앙카라로 이전되며 현대 튀르키예가 시작되었습니다. 2022년에 대외적인 국호를 터키 공화국에서 튀르키예 공화국으로 변경하였으며 동년 6월 1일 유엔에서 이를 승인받았습니다. 이렇게 오스만 제국은 역사 속으로 사라졌지만 그 유산은 여전히 남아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의견이나 질문은 댓글로 부탁드립니다.